아이들이 지금 고등학생이에요. 들어가는 비용도 더 많고 노후 준비는 아직 안 돼 있고 그런 위험이 너무 크더라고요. 아이들 밥하고 나서 중간에 또 하고 청소하고 중간에 또 하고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이날은 하루 매출이 1,000만 원이 넘었던 거예요?
7월 달에 더워지면서 시즌 상품 팔았기 때문에 매출이 올라갔죠. 집안일하고 애 키우는 것도 분명히 큰일이고 어려운 일이고 위대한 일인데 주눅 드는 게 있었었는데 그런 게 많이 좀 없어지고 내가 하면 할 수 있구나, 뭐가 될 수 있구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쿠팡에서 부업으로 물건을 팔고 있는 허니천사라고 합니다.
쿠팡 부업이라고 하셨는데 배송이나 이런 걸 하시는 건가요?
네. 배송을 하진 않고요. 물건을 받아서 포장을 해서 쿠팡 물류센터에 물건을 넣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안에 막 물건이 막 쌓여있고 지금 그런가요?
그랬어야 <laughs> 되는데 사무실을 지난주에 계약을 했어요.
네.
꾸미는 단계여서 좀 많이 어수선하기는 합니다.
한번 구경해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럼요.
<laughs>
들어오세요.
사무실이 꽤 큰데요? 지금 다 팔고 있으신 제품들이에요?
그쵸. 이 제품도 저번 주까지 이제 포장을 했고 쿠팡 물류센터로 보낼 거고요. 더 세워 넣을 생각입니다.
뭘 이렇게 많이 팔고 있으세요? 원래 이런 온라인 판매 일을 하셨던 분이세요?
아이를 낳고 하면서 경력 단절이 됐었어요. 그러다가 아이도 좀 크고 해서 저만의 일을 찾고 싶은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문화센터에서 강의도 했었고 학교 방과후도 나갔었고 유치원도 나가고 이런저런 일을 하다가 가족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던 차 유튜브 강의 찾아 듣고 그냥 무작정 했어요. 그래도 월 100만 원에서 150 정도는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또 그 금액이 그만두기에는 좀 아쉽고 계속 이끌어가자니 영혼을 갈아서 하는데 이 금액이 맞나?
맞아요.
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만둬야 되나 싶은 찰나에 정식으로 강의를 들어보자. 앤더슨 강의를 한번 들어보게 된 거죠.
그러면 이 온라인 셀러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세요?
네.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100만 원 버시는데 그럼 일을 얼마나 하셨길래?
계속 하는 거예요. 아이들 밥하고 나서 중간에 또 하고 청소하고 중간에 또 하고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강의 듣고 좀 잘 되셨나 봐요. 사무실이 몇 평이죠? 꽤 커 보이는데.
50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강의 듣기 전이랑 후가 좀 매출 차이가 있겠네요.
많이 차이가 나죠. 4월 달에 강의를 듣고 6월 달에 1,600 정도가 나왔고요. 그다음 순이익이 130, 그러다가 이제 7월 달에 시즌 상품 좀 터진 게 있어서 매출이 1억 3천 정도,
1억 6천 매출에서 순수익은 어느 정도나 되셨어요?
2,200, 300 정도 된 것 같아요. 운도 좋았지만 노력도 많이 하고 그랬던 게 컸지 않았나 싶어요.
진짜 몇 달 사이에 매출이 10배나 오른 거잖아요.
네.
어떤 걸 다르게 하셨길래 그렇게 많이 오르신 거예요?
생각이 되게 많았거든요. 일단은 실행해봐라. 되는 게 분명히 있다. 잘 되는 선배들 뭘 어떻게 했는지 살펴봐라. 실행을 하다 보면 분명히 터지는 상품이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그대로 정말 따라해봤어요. 그전에는 명품들 크림으로 resell도 많이 해보고 그리고 코스트코도 구매 대행처럼 넣어보고, 근데 그게 저의 노력이었던 것 같아요. 쿠팡은 그래도 물론 힘들고 노력은 많이 하지만 뛰어다니지는 않으니까 <laughs> 네. 많이 올려보고 상세 페이지 연구도 해보고 선배님들 걸 많이 보고 그대로 따라해보기도 하고 저희 걸 좀 녹이기도 하고 이런 걸 해봤었어요. 네.
부수입으로 그래도 월 100만 원 이상 나왔다고 하셨는데 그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셨나요?
네. 남편이 쭉 <laughs> 직장을 다닐 수 있으면 그냥 이 일하고 저도 더 버리지 않고 안주하면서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도 하는데, 직장인들은 정년이라는 게 있고 아이들이 지금 고등학생이에요.
아, 네.
들어가는 비용도 더 많고 노후 준비는 아직 안 돼 있고 그런 위험이 너무 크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이런 고민은 다 어느 정도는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생각이 좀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에 그냥 계속 했던 것 같아요.
환희천사님 혼자서 하시는 건 아니고 그럼 남편분도 퇴근하시고 일을 같이 하고 계세요?
그렇죠. 저 혼자 하기에는 너무 벅차고 남편이 퇴근하고 같이 해주고 주말에 <laughs> 같이 하고 같이 택배 싸고 그러고 있어요.
두 분이 그래도 좀 잘 맞으신가 봐요. 보통 그렇게 같이 일하시는 게 좀 쉽지 않다고 하던데.
아, 네. 쉽진 않았어요. <laughs> 네, 쉽진 않았어요.
아,
하다 보니 좀 맞춰지는 것도 있고 포기할 건 포기하고 맞출 건 맞추고 <laughs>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부업이 굉장히 많잖아요, 사실.
네.
온라인 판매 부업을 처음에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유튜브 강의들이 워낙 많잖아요. 이런 게 있구나 하고 그냥 그럼 한번 해볼까 이런 <laughs> 식으로 그냥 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나 하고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그럴까요?
어떻게 하는지?
네.
네. 매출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6월 달엔 1,600 정도 판매액이 나왔다가 7월 달에 더워지면서 시즌 상품 팔았기 때문에 매출이 올라갔죠.
이날은 하루 매출이 1,000만 원이 넘었던 거예요?
시기를 보면은 휴가철 그때랑 제일 더울 때였잖아요. 7월 말에. 그리고 야구도 한몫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가 쿠팡을 봤을 땐 가격이 막 비싼 게 아니던데 몇 개나 팔린 거예요?
50개, 30개, 100개 이런 옵션이 많아서 정확한 개수는 알 수 없지만 중요한 건 저희가 다 포장을 정말 열심히 열심히 해서 택배로 보냈죠.
아, 쿠팡이라 막 바로 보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날은 몇 시까지 일하셨어요?
거의 밤을 샌 것 같아요. 솔직히 몇 시인지 기억이 안 나요. 하다가 그냥 <laughs> 자고 뭐 계속 계속 싸서 이거 빨리 이 박스 끝내야 돼 이런 <laughs> 생각으로 했기 때문에 많이 많이 했죠.
그러면 매출이 이렇게 나왔는데 순 마진이 아까 얼마라고 하셨죠?
2200, 300 정도 나왔어요.
오, 그 들어가신 비용이 어떤 게 있으신 거예요?
광고비도 많이 들어갔고 당연히 물건비도 들어가야 되고, 그래도 제품 하나 해서 15% 이렇게 나왔는데 그 정도 퍼센트면 나쁘지 않은 거거든요.
아, 근데 이런 광고비는 오히려 손해봤다는 사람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네.
계획 세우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그 계획 안에 광고비까지 들어가서 마진율이 15%라고 생각을 했으면 거기에 맞춰서 계산을 해서 광고비까지 거기에 계획을 세우셔야 돼요. 광고를 활용을 좀 잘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59%가 넘게 유입되는 경로가 광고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어떻게 효율적으로 광고를 해볼까라는 게 많이 중요해요.
근데 아까 구매 전환을 한 5%로 계산해 주셨잖아요.
네네.
많이 높으신데요? 8.8%? 이것도 그 판매 전략이 이렇게 잘 적용이 된 건가요?
구매 전환율이 계속 유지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5% 밑에가 될 수도 있고 이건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그렇게 된다고 말씀드렸던 거고, 잘 나왔네요. 이번에 더.
그럼 6월 달에는 구매 전환율이 얼마나 되셨어요?
보시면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폭이 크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것만큼 더 잘할 수 있는 거고 쉽지 않아요. 대신 열심히 하면 충분히 될 수 있어요.
오늘이 8월 16일인데 이제 절반 정도 지나갔잖아요.
맞아요.
지금 8월은 좀 어떠세요?
8월달 매출은 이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8월.
휴가 때는 모든 온라인이 조금 주춤한 추세긴 해요. 아무래도. 근데도 이 정도 매출이 나온 거면 충분히 반이나 남았기 때문에. <laughs>
이런 온라인 판매도 성수기 비수기가 있는 거네요.
네, 있어요.
비수기라고 해도 하루에 100만 원 이상씩 거의 매출이.
네, 100만 원 이상은 꾸준히 하고 있어요.
쿠팡으로 지금 상품을 판매한다 하셨잖아요. 쌓여있는 상품들은 어디서 어떻게 구매하시고 등록하시고 하시는 건지.
맨 처음에 그냥 도매로 팔 수 있는 사이트를 찾아서 잘 팔리는 순 탑 100 이런 게 있어요. 그거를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비도 많이 오고 덥고 이래서 우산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괜찮은 것 같네라는 생각이 들면은 시장 조사를 하는 거예요. 아까 보신 우산이 있고, 그래서 이렇게 셀러들이 이렇게 조회수가 어떻게 됐는데 뭐 특징이 어떻게 되고 이런 식으로 여러 제품들을 목록화 시키는 거죠.
다른 셀러들이 리뷰나 조회수 이렇게 팔고 있는 건 어떻게 알고 있으세요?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따로 있어요. 쿠팡에 적용을 시키면 이렇게 조회수랑 리뷰수가 나와요. 잘 팔리는 분들 거를 아무래도 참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리뷰랑 조회를 보고 저희한테 맞는 거라고 생각이 들면 분석을 하고 있어요. 조회수를 보면 팔리는 개수를 알 수가 있어요. 보통 계산하는 게 5% 정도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걸 가지고 내가 한 달에 이 정도 팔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계획이 있으면 그거를 맞춰서 이 제품을 컨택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조회수가 높을수록 잘 팔리는 제품들이겠네요.
그렇죠. 네, 그럼요. 조회수가 높을수록 잘 팔리고 더 인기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제품이 똑같은 제품인 것 같은데 판매자분들마다 구성이라든가 이런 게 조금씩 다 달라요. 같은 우산이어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조그만한 인형을 넣어주기도 했었어요. 이런 건 다 판매자의 재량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사은품을 어떻게 줄지, 한 개를 구성을 할지 1+1을 구성을 할지 많이 분석을 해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우산 하나 가지고 세차장에 갔었어요. 세차장 고압 세차 있죠?
진짜요?
제가 이렇게 세차에 이렇게 하고 있으면 저희 신랑이 이제 고압을 싸요.
네.
동영상으로 찍기도 했었어요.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전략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상품을 많이 찾았으면 그 다음엔 뭘 하나요?
상세 페이지를 작성을 하셔야죠. 제일 중요한 상세 페이지가 있어요.
상세 페이지도 따로 만드세요? 너무 어렵지 않나요?
자세하게 하려면 한없이 어렵고 적당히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툴이 있어요. 망고보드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상세 페이지랑 썸네일을 만들고 있어요. 제가 디자인을 해보거나 이런 게 아니어서 여기 나와 있는 거를 그대로 이용을 해서 만들기 시작했어요. 도매 사이트에 있는 제공되는 사진들이랑 이미지들이 있어요.
네.
상품 정보라든지 그걸 이용해서 저희가 편집을 한 거예요. 도매 사이트에서는 다 제공되는 사항이기 때문에 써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편집하시는데 좀 어렵지 않으셨어요?
되게 초보자 수준이에요. 충분히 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근데 이런 상세 페이지를 새로 또 만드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다른 판매자분들이 다 똑같이 그걸 하기 때문에 똑같은 사진이어도 약간 배열만 바뀌고 문구가 하나가 더 들어가면 조금 소비자들은 좀 다른가 보다라는 인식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바꿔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상세 페이지 말고 또 바꾸거나 포인트 주시는 게 또 있으세요?
썸네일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소비자분들이 맨 처음에 접하게 되는 거잖아요. 직관적으로 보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색깔별로 나열하시는 것도 좋고 구성 같은 것도 바로 나올 수 있게 아까 세웠던 전략에 맞게 썸네일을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내 손을 찍어서 넣기도 하고 AI를 이용해서 배경을 좀 바꿔보든가 사람 얼굴을 살짝 바꿔서 넣기도 하고 이런 건 여러 번 해보면 감이 생기기 때문에 바꿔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 세차장 가서 물 맞으셨던 거는 잘 팔렸나요?
네. 네. 잘 팔렸었죠. <laughs> 네. 비는 그때만 오는 게 아니고 계속 오기 때문에 또 눈도 오기 때문에 잘 꾸며 놓으면은 그때그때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저 약간 엑셀 울렁증 있어가지고. <laughs> 근데 이런 것도 좀 다 해볼 수 있는 걸까요?
전혀 어렵지 않아요. 저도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한 거거든요. 네이버 같은 데서 검색해봐도 굉장히 많아요. 따라하게끔 나온 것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걸로 많이 활용을 했어요.
여기는 약간 탕비실 같은 공간인가 봐요.
네, 맞아요. 여기 이제 싱크대가 오늘 공사를 할 거고요. 어제 막 정신없이 막 냉장고를 중고 사이트에서 갖고 와서 지금 여기 위에 올라가 있고, <laughs> 네.
그래요?
확장을 하고 좀 많이 해보려고 네, 사무실도 얻고 노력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3년간의 노력이 좀 결실을 맺은 거잖아요.
네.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좋고 일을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게 더 좋아요. 다른 것도 더 많이 하고 싶은데 솔직히 집에서라는 그 제약이 있으니까 많이 못했던 것도 있었거든요. 움츠려들고. 근데 그런 게 없이 더 많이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진짜 포기하려던 순간에 강의를 듣고 따라하고 매출이 나와서 이런 사무실은 옛날부터 생각은 했었죠. 근데 현실적으로 쉽지 않아서 그냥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저희 가족들이 또 다 같이 집에서 거실에서 다 펼쳐놓고 다 이렇게 앉아가지고 <laughs> 다 이렇게 쌌거든요. 가족들이 너무 고마워요. 같이 할 수 있고 이렇게 해줘서 감사하고.
아까 하루 매출 1,000만 원 나오실 때는 그렇게 일하시면서 너무 힘들진 않으셨어요?
신체적으로는 힘들 수도 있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저희 가족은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힘든지 모르고 일했어요. <laughs> 그 결과가 바로바로 오니까 힘든 줄 모르겠더라고요. 가족들과 같이 해서 너무 행복하고 기뻤습니다.
그리고 또 충분히 보상도 좀 잘 해주셨나요? 가족분들께?
저희 아들은 권투를 좋아해서 글러브도 사주고 저희 딸도 원하는 이제 수업을 듣고 싶은 게 있어서 그런 수업도 많이 해주고 했습니다.
아, 네. 남편분한테는 뭐 해주셨어요?
저희 남편은 앞으로 더 잘해줘야죠. 네.
아, 아, 오히려 더 잘해야 된다.
<laughs> 네. 더 잘해줄 계획입니다. 네, 네.
허니천사님의 그런 삶도 많이 바뀌셨을 것 같아요.
눈치 주는 게 없는데 그냥 괜히 집안일하고 애 키우는 것도 분명히 큰일이고 어려운 일이고 위대한 일인데 주눅 드는 게 있었었는데 경력 단절되고 아이를 키우면서 느꼈던 무력감들 있잖아요. 그런 게 많이 좀 없어지고 내가 하면 할 수 있구나, 뭐가 될 수 있구나 보려고 노력을 하고 사물을 보는 눈이 조금 달라진 게 느껴지고 있어요.
이런 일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께 조언이나 꼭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세요?
누구나 할 수 있고 누구나 잘 될 수 있는데 단지 너무 쉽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 쉬운 일은 없어요. 그냥 노력하는 만큼 부딪혀서 배우는 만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안 된다고 해서 누가 혼내키는 거 아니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일단 해보시고 하다 보면 나의 노하우가 생기고 어떻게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분명히 생기기 때문에 잘 될 거예요.
믿고 같이 몇 년을 지금 달려주신 가족분들께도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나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고 <laughs> 더 열심히 해서 많이 호강시켜 줄 테니까 우리 같이 더 노력하자. 고마워. 고생했어. <laughs>